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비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서 지난번에 제가 올렸는 이걸 또 끼고 있었네요. 어쩐지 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더라. 이번 커피포트 이제 제품 광고 영상 비슷한 걸 만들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저의 꿀팁 여덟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해서 와봤습니다. 솔직히 이 여덟 가지 꿀팁들이 이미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알고 계신 사실들일 수도 있는데, 적어도 저는 이 여덟 가지를 앞으로 이제 제품 영상을 촬영할 때마다 항상 염두에 두고 촬영을 진행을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이거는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예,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바로 제품 영상을 찍기 위한 여덟 가지 꿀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요, 바로 음악을 미리 정해두는 것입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영상을 찍기 한 일주일 전부터 예, Epidemic Sound를 열심히 뒤지면서 음악을 찾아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다니엘 쉬퍼의 영상을 보면서 약간의 영감을 받았는데요. 그동안 handheld B-roll 이제 저도 많이 했지만 솔직히 다니엘 쉬퍼가 거의 이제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제가 하면 뭔가 따라한 듯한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약간의 트위스트를 주고 싶었어요. 조금 더 스토리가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약간 가정의 따뜻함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부드러우면서 약간 팝송 같은 펑크 음악 같은 그런 느낌을 원해서 이 음악을 정해가지고 이 음악에 딱 맞는 그런 촬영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 <laughs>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 음악을 미리 찾아주신 다음에 그 음악에 맞게끔 촬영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꿀팁으로 바로 넘어가는데요. 두 번째 꿀팁은 바로 음악을 미리 편집을 해두세요. 이 음악이라는 게 보통 짧으면 이 분, 길면은 삼, 사 분까지도 이렇게 길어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떤 광고든지 간에 삼십 초를 넘는 광고는 아무도 안 보고 솔직히 삼십 초 넘는 광고를 보기도 힘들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삼십 초 길이에 딱 맞게끔 여러분들이 딱 필요한 만큼 음악을 잘라서 편집을 하면서 어디에 컷이 들어갈지도 미리 마커들로 전부 다 표시를 해두세요. 그렇게 해두시면요, 이 다음 꿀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세 번째 꿀팁이요, 바로 스토리보드를 짜는 것이에요. 아까 전에 음악마다 컷 편집을 해둘 곳에 마커로 다 표시를 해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컷마다 어떠한 씬이 들어갈지를 미리미리 구상을 하면서 노트에다가 적어두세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미리 모든 씬을 머릿속에 구상을 하고 여기서는 어떤 장면, 인트로는 어떻고 중간에는 어떻고 점점 더 가다가 기승전 결, 결은 어떻게 나오고 마지막에 제품을 어떻게 딱 여러분들에게 디스플레이를 할지 그런 것들을 미리 구상을 많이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스토리보드에 대한 꿀팁에서 바로 넘어가는 것이 네 번째 꿀팁인데요. 그것은 바로 보이는, 눈에 보이는, 손에 잡히는 이런 종이에다가, 노트에다가 메모를 하면서 촬영을 진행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노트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래된 것이 눈에 보이잖아요. 이건 제가 중학교 때부터 사용을 해왔는 노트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노트에 어디 보자, 메모를 했는 데가 예, 여기 있네요. 이런 식으로 칸을 나눠 가지고 예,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보드를 짜가지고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컷 컷마다 어떠한 영상이 들어갈지, introduction에는 어떤 식으로 발단을 이제 만들어 줄지, 그런 것들을 아주 상세하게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하기도 했고, 그뿐 아니라 이 다음 씬에는 그림으로 표현하기 힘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글로 표현을 해가지고 예, 적어 뒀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리 다 적어 두시면요, 훨씬 더 예, 직접 촬영을 할 때 어떤 씬을 먼저 찍어야 될지를 구상하고 어떤 거 순서대로 찍어야 될지를 기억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눈에 직접 보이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컴퓨터나 아니면은 뭐 노트북, 핸드폰에다가 메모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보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메모장에다가 아예 노트북에다가 따로 정리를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촬영을 할 때도 그렇고 훨씬 더 예, 더 기억하기도 좋고 더 체크하기도 좋고 더 확실하게 일을 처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종이에다가는요, 이제 아날로그 감성이기 때문에 훨씬 더 창의적인 생각들이 더 많이 들거든요. 이제 브레인스토밍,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해오던 것들은 전부 다 종이에다가 직접 펜으로 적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하는 습관, 이런 식으로 종이에다가 직접 그려보고 직접 적어보는 습관을 가지는 것 또한 굉장히 좋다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꿀팁 같은 경우는요, 제품 촬영할 때는 반드시 마크로 렌즈가 있으면 좋다라는 점을 이번에 절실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번 커피포트 광고 영상 같은 경우는요, 전부 다 이 렌즈 하나로 촬영을 진행했거든요. 이 렌즈가 뭐냐면은 바로 캐논 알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마크로 렌즈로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렌즈가요, 굉장히 좋은 게 일단 삼십오 밀리미터라는 화각 자체도 딱 적당히 와이드, 적당히 줌인된 아주 딱 적당한 그런 화각이기 때문에 일단 삼십오 밀리미터를 저는 너무 좋아하고요. 화각도 굉장히 좋은데 더 좋은 거, 이 알에프 렌즈 삼십오 밀리미터의 가장 좋은 점은 마크로 기능이 있다는 점이겠죠. 게다가 캐논의 eosr로 촬영을 했을 때 포케이로 촬영을 해주시면은 일 점 칠사 배 크롭이 되기 때문에 더 많이 마크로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삼십오 밀리미터 마크로 렌즈로 촬영을 하면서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이번에는 완전히 다 그냥 삼각대에 올려서 정적으로 이제 매뉴얼 포커싱으로 마크로로 딱 이렇게 촬영을 진행을 하니까 확실히 마크로만의 그 느낌, 마크로만 줄 수 있는 디테일함과 그런 느낌들이 광고에서는 매우 매우 좋게 작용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진이든지 간에 영상이든지 간에 제품을 촬영을 할 때는 반드시 마크로 렌즈가 있는 것이 아주 큰 장점으로 적용을 한다는 점을 이번에 아주 절실하게 느끼면서 여러분들에게도 만약에 제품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을 때는 반드시 마크로 렌즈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는 것이 좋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또한 매우 매우 기초적인 거지만 매우 매우 중요한 건데요. 바로 좋은 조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조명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살짝 들어서 보여드리면 여기에 있는 Aputure 라이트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를 했던 고독스 에스엘 육십 더블유라는 조명을 사용을 해가지고 완전히 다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조명은요, 진짜 가성비가 터지는 조명이죠. 제가 이 조명을 받았다고 하지만 받아서 가장 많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조명의 광질과 광량 전부 다 너무너무 좋고 돔을 딱 끼워가지고 살짝 위에서 밑으로 내려지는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 촬영을 진행을 했거든요. 이제 실내에서 촬영을 한다면 꼭 이런 걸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촬영 환경이 전부 다 컨트롤이 될 수 있기 위해서는 이런 컨트롤 가능한 조명이 있는 것은 필수거든요. 좋은 조명이 결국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뭐 렌즈를 사야 되냐 아니면 뭐 바디를 새로 바꿔야 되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지 마시고 어떤 조명을 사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영상 퀄리티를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조명이 곧 좋은 footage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꿀팁은요, 약간 독특할 수가 있는데 바로 계획대로 촬영이 모두가 마무리되면은 여러분들만의 독특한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제품 영상을 찍을 때마다 어, 사용하는 아주 독특한 물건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을 촬영할 때도 제가 사용했는 물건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여기에 있는 오르골입니다. 괜히 돌렸네요. 이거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제. 오케이, 이제 끝난 것 같네요. 자, 이 오르골 같은 경우는요, 로켓 펀치님께서 저의 생일 선물로 보내주셨는 오르골인데요. 이 오르골이요, 재밌는 게 위에를 이렇게 탁 떼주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그 아까처럼 오르골을 돌려가지고 놔두면요, 제품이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 뭐 카메라 렌즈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제품들을 이 위에 올려가지고 슬라이더를 이용을 해가지고 촬영한 샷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샷들 전부 다 이 오르골로 촬영했는 영상들입니다. 근데 이 오르골이 독특한 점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조명이 이렇게 켜져요. 그래서 이게 원래 역할은요, 이렇게 크리스탈을 올리면은 이 크리스탈이 이렇게 밝게 빛나는 그런 역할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조명을 이용해 가지고 찻잔 안에 있는 꽃잎이 떨어지는 그런 장면을 촬영을 해봤어요. 이번 영상을 보시면요, 찻잔도 그렇고 주전자도 그렇고 전부 다 차를 내리는 것에는 도자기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 위에서 직각으로 촬영하는 것이지 않은 이상은. 저 같은 경우는 속에 찻잎이 막 이렇게 막 둘러다니고 이제 막 꽃잎이 싹 떨어지고 그런 샷들을 찍고 싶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유리컵을 이 위에 올린 다음에 불을 켜가지고 나머지 이제 조명은 다 끄고 불을 켜가지고 그 잔 속에 떠다니는 꽃잎이나 찻잎 같은 것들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켓펀치님께 너무 감사드리는 게, 받아놓고 오르골로 쓴 적은 거의 없고 항상 제품 영상 촬영할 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독특한 이런 조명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면 이 오르골 장식용으로도 너무 좋고 촬영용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추천드릴게요. 이름이 뭔진 몰라요. 그런데 뭐 그냥 은하수 오르골 뭐 그런 식으로 검색해보면 뜨지 않을까요? 아무튼 로켓펀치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낚싯줄을 여기다 연결하고 이거를 쭉 가져와서 후크를 이용해서 당기면은 오게끔.
그래서 저처럼 이런 식으로 원래 촬영할 용도는 아니지만 촬영에 사용을 하면은 적합할 만한 이런 독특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촬영에 적용을 시키면요, 아주 독특한 평소에는 보지 못한 그런 샷들을 건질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창의성을 너무 이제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예, 여러분들의 창의성을 마음껏 발휘를 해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로 좋은 영상 촬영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좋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꿀팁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꿀팁은, 여덟 번째, 어, 발음이 왜 이러냐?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여덟 번, 여덟 번째 꿀팁은요, 바로 스토리가 있으면 좋다는 것입니다. 이건 누구나 알겠지만 광고에는 스토리가 있는 광고도 있고 스토리가 약간 부족하되 조금 더 제품의 특성을 드러내는 그런 광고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아보고 싶었어요. 커피포트 같은 경우는 물을 끓이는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좀 따뜻한 뭔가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다행히도 커피포트로 물을 끓이면은 대체로 이제 그 끓인 물을 이용하는 것은 이제 커피를 내린다거나 아니면은 차를 내린다거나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토리를 어떻게 했냐면은 분할 화면을 사용을 해가지고 어머니는 차를 내리고 아버지는 커피를 내리지만 결국 마지막에 어머니가 내린 차는 아버지가 드시고 아버지가 내린 커피는 어머니가 드시면서 마지막에 두 분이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타줬는 커피와 차를 마시며 손을 잡고 딱 책을 읽는 부부만의 그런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그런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분할 화면을 적극 사용을 했으며 마지막에는 분할 화면이 딱 겹쳐져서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연출을 이번에는 생각을 해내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부한 그런 연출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름 커피포트의 그런 따뜻함을 잘 살려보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할 필요 없어요. 시작부터 잘하면 그게 뭐 엄청난 재능충이지 노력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스토리가 있는 그런 광고를 만들어 보시는 것이 사람들의 인상에, 사람들의 기억에 더 오래 남는 방법일 수 있다라고 <laughs> 예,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꿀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 광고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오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laughs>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얘기를 하면은 저의 민낯이 드러나는 것 같기 때문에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굿바이.
아니 여러분, 이걸 지금 이걸 비로를 찍고 있는데 표면이 너무 <laughs> 표면이 거울이어서 카메라가 다 보여. 내 손도 다 보이고. 와, 안녕하세요. 야, 이게 쉽지가 않네요.